네, 중학교 3학년 천재 이재영 8과 본문 내용입니다. 본문 내용. 자, 당신의 모든 꿈은 be worth ing 하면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이런 뜻이죠. 같이 chase가 추구하다라는 뜻입니다. 모든 꿈은 추구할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 할머니의 예, 그 야구에 대한 꿈을 말하는 글이 될 것 같아요. 자, 얘기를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처음부터 문장이 조금 기네요. 그죠? 이렇게 끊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used to 원형이라는 표현이 있죠. 그죠? 일단 표시 한번 하시고 좀 가볼게요. 자, 우리 할머니 헬렌은요. 할머니 헬렌은 used to be 하면은요, 뭐뭐였다. 일단은 이렇게 좀 적어볼게요. Cook 하면 이제 요리사셨죠? 레스토랑의 한 식당의 요리사셨고요. 작은 마을에 이고요. 사우스 벤드 인디애나. 인디애나는 주의 이름이죠? 이건 도시 이름일 것 같고요. 이 지역 근처에 작은 마을이 있는데, 예, 거기에 레스토랑에 이제 <laughs> 요리사셨습니다. 네. 자, 근데 이제 여러분 요렇게 좀 표현을 할게요. 네, used 다음에 일반적인 이제 동사 원형이 오게 되면 뭐뭐 하곤 했다거든요. 뭐뭐 하고 했다. 그냥 뭐뭐 했다. 예, 이런 표현인데 used 뒤에 이제 비동사가 오게 되면 이제 비동사의 의미를 살려서 뭐뭐였다. 뭐 교사였다, 요리사였다, 뭐 이런 식으로 운동선수였다 이렇게 되고 또는 이제 무엇 무엇이 있었다 이렇게요. 이런 표현도 이제 가능하죠. 자, 요리사셨고요. 자, 요리사라는 표현은 cook이죠. 네, 여러분 이거 절대로 er을 붙이면 안 됩니다. cooker 하면은 요리사가 아니라 예, 조리 도구를 말합니다. 그래서 cook이라고만 표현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네, 과거의 직업이 요리사였다라는 걸 말씀을 하고 있고요. 자, 두 번째 보시면, 자, 할머니께서는요, does not work, 네, 일하지는 않으세요. anymore, 더 이상. 더 이상 일을 하고 계시진 않습니다. 해서요, 이제 not anymore 하면은 약간의 강조 표현, 네, 더 이상 뭐뭐 않다. 네, 이런 뜻이죠. 더 이상 일을 하시지는 않습니다. But 하지만 할머니께서는 still 여전히, 네, 여전히 enjoy 즐기십니다. 네, making delicious food. 네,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것을 즐기세요. 네. 그리고 그것을 네, 중요하죠, 요거. 네, 그리고 그것을 나는 대단히 love 좋아합니다. 이렇게 됐죠, 그죠? 여기서는 이제 enjoy ing 요거를 좀 간단하게 표시하시고 네, 동사 ing는 아, 저 enjoy는 ing만 목적으로 취하죠. 자, enjoy ing. 입버릇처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할머니께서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십니다. 네, 음식을. 그리고 그것을 나는 매우 좋아하죠. 그래서 and나 but과 같은 연결어가 없이 컴마로만 네, 뒷문장을 연결합니다. 자, 이럴 때 관계대명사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다. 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고요. 자, 계속적 용법으로 that이라든가 what으로 연결을 할 수는 없습니다. 네, which여야 하고요. 사물일 때는. 자, 요것을 이제 다시 써보면 우리 할머니께서는 여전히 음식을 만드시죠. And 그리고 나는 대단히 좋아하죠. Love it so much 이렇게 하죠. 그래서 접속사가 있다면 편안하게 it으로 받으시면 되는데 접속사가 없는 지금과 같은 상황에는 이제 which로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여러분? 네. 자, 내려가 볼게요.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음식은요. 음식은 하나입니다. 자, 음식은 하나이다. 네. 그 많은 것들 중 하나인데, 자, 뭐 해주는 많은 것들이에요? Connect, 연결해주는. 그죠? 우리를 연결해주는. 여기서 우리가 이제 누구겠어요? 바로 할머님과 내가 되겠죠. 네, 할머니와 나를 연결해주는 많은 것들이 있을 텐데 그것들 중 하나다. 음식이라는 것은. 됐죠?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one of, 네, 복수명사. 뭐뭐한 것들 중 하나겠죠? 네, 것들 중 하나. 그죠? 예, 연결해 주는 것들 중 하나. 이렇게 되겠죠? 이게 복수니까요. 여기는 역시 복수 동사가 쓰여야 합니다. S 붙이면 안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however과 같은 연결어는 늘 이렇게 빈칸 처리해 두시고, 뭐 언제든 빈칸에 들어가기에 적절한 것은 하고 물을 수가 있죠. 여기 구조는 이제 what이 주어가 되고요. 네, is가 이제 동사입니다, 여러분들. 네, 단수 취급해야겠죠. 그죠? 자, 해석부터 해보시면, 네, 뭐뭐 하는 것은, 네, 우리를 연결해 주는 것은 가장 강하게. 자, 그러나 우리를 가장 강하게 연결해 주는 것은 바로 뭐다? 야구다. 자, 이번 과에서 주로 얘기하려고 하는 네, 야구입니다. 됐죠? 네, 문법적으로 보시면 이 what, 네, 뭐뭐 하는 것, 네, 앞에 선행사가 없죠? 네, 그래서 만약에 선행사를 이제 넣고 표현하시려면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로 바꿔 쓰시는 것이 이제 가능할 거고요. 연결해 주는 것 한 가지 what입니다. 여기 단수, 여기도 단수, 이런 거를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를 강한 연결이 아니라 강하게 연결해준다. 동사를 수식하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부사로 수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y를 반드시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정리 한번 자 해보시고요. 자, 됐나요, 여러분들? 네, 됐죠? 됐죠? 자, 이제 뭐뭐 할 때, 네, 내가 할머니를 이제 방문을 할 때, 네, 주말에 말이죠. 자, 이제 시간이나 요일, 날짜와 관련된 건 전치사 on 쓴다고 예전에 이제 말씀을 드렸죠. 네. 주말마다 내가 방문을 할 때 우리 할머니께서는 종종 나한테 이제 말씀을 해주시죠. 네, 어렵지 않네요. 요거는 좀 중요합니다. 이제 exciting stories. 네. 신나는 이야기들을 해주시죠. 이야기들을. 자, 뭐에 관한? 야구를 하는 것에 대한. 그죠? Back. 네. 예전에, 네, 과거 1940년대 예전 과거에 야구를 하는 것에 대한, 야구를 하던 것에 대한 신나는 이야기들을 종종 말씀을 해주십니다. 네, 이렇게 되겠죠. 자, 신나는 이야기입니다. 네. 이야기가 우리를 신나게 만들어주는 거죠. 네, 신나지는 게 아닙니다. 이야기가. 네, 이렇게 표현하시면 이제 안 되겠고. 자, about이 이제 전치사라는 거죠. 전치사 플러스 역시 ing. 네, 얘도 이제 ing 표현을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지만 얘는 그 신나는 이야기에서 이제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이니까 얘는 현재 분사로 쓰인 거고요. 이 about playing 할 때 이 playing ing는 about 전치사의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예, 동명사로 쓰인 ing입니다. 같은 ing지만 용법이 달라요. 자, 이런 것들 좀 주의해서 잘 필기를 한번 해보시고요. 자, 내려갑시다, 여러분들. 좀 구분을 좀 한 다음에 됐죠. 자, 이번 과에서 되게 중요한 네, 문법 표현 나왔어요. 조동사 have pp. 그죠? 네. pp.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죠. must have pp 하면요. loved니까 대단히 예, 사랑하셨음에 틀림없다. 그 스포츠 야구를 말이죠. 야구를 대단히 사랑하셨음에 틀림없다. must have pp 기억하시고요. 나는 귀를 쫑긋하고 듣는다. listen to 경청의 의미가 있죠. 이 이야기들을 자, over and over 하고 막 again을 습관적으로 붙이기도 합니다. over and over and over again 막 이렇게. 그래서 계속해서 이 이야기를 잘 듣습니다.
할머님은 늘 말씀하시죠. 네, go after. 여러분 이 표현도 그냥 통으로 외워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나 이 after이라고 하는 이 전치사가요. 뭐뭐 이후에, 뭐뭐 하고 나서의 의미로 우리는 많이 알고 있지만 뭐뭐를 따라 이런 뜻이 있죠. 따라. 예를 들어서 이런 표현, she was named. 그녀는 이름이 지어졌다. 네, after her grandmother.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죠? 할, 어? Grand, 아, 죄송합니다. 잘못 썼네요. 네. 자, 할머님의 이름을 따라서 할머니의 이름을 본따 이름이 지어졌다. 이렇게도 쓰이거든요. After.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따라가라 이런 얘기죠. 따라가란 얘기는 이제 추구하렴. 너가 원하는 것을 추구하렴. 이런 겁니다. 역시 선행사가 없죠. That이 아니라 what. 자, 이렇게. 네, 이런 말씀을 이제 하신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됐죠? 네. 그래서 don't be afraid. Don't 원형. 뭐뭐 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거죠, 그죠? 자, of 뭐 하는 것이죠? 뭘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까? 네, 시도하는 것. 무언가 좀 새롭고 도전적인, 그죠? 무언가 새롭고 이제 도전적인 무언가를 하는 것을 시도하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이제 don't 원형, 뭐뭐 하지 마라. 부정 명령문이고요. 네. 두 번째, 전치사 of ing. 이건 당연하겠죠? Of ing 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뭐뭐 thing으로 명사가 끝날 때는요. 뭐뭐 thing으로 끝날 때는 형용사의 수식어가 이렇게 뒤에 오게 됩니다. 새로운 무언가 할 때 something new라고 하셔야죠. 뭐 예를 들어서 new something 하면 이게 될까요? 안 될까요? 이렇게 하면 이거 안 되죠. 그죠? 네. Special한 것도요. 그죠? Something special 해야지 special something 이러면 안 되겠죠. Don't be. 자, 그래서 두려워하지도 말고 ashamed 뭐 하지도 말아라. 네, 부끄러워하지도 말아라 이런 얘기죠. 뭐 하는 것에 대해서, 네, 실패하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이 말을 들을 이제 우리 손녀 세라가 누구를 부끄럽게 만드는 게 아니고 자기가 부끄러움을 느껴져야 하는 건데 그러지 말란 얘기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런 단어가 있나요, 근데? <laughs> 네, 그죠? 네. Shaming? 네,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저런 식으로 한다면 이건 안 돼. ing 표현하면 안 돼요.
ED로 반드시 표현하셔야 됩니다. 네, 이런 것들을 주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두 번째 본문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할머님의 얘기가 이제 시작되는 거겠죠. 1943년, 네, All American Girls 하면 전미 뭐 이런 정도로, American이 미국 아니겠습니까? 네, 전체 미국의, 네, 여자 프로, 네, 야구 리그. 네, 좀 기네요. 그죠? 네, 전미 여자 프로 야구 리그가, 자, was founded, 네, 설립, 창립되었습니다. 그죠? 네. 이 표현 잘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창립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 어떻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이거 found 하면 안 되는 거죠. Found 하면 이게 발견되었다예요. 네. 발견이 아니라 창립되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네. 자, 됐죠? 자, because 접속사 앞에서 한번 끊어봤고요. 접속사, 주어, 동사. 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됐고요. 이 리그는 이제 만들어졌어요. 네, 만들어졌습니다. 야구 팬들을 위해서요. 팬들을 위해. Because, 왜냐하면, 그 미국의 젊은 남성분들, 미국의 젊은 남자들의, 그러니까 many of 하면 많은 뭐뭐들 이러면 되죠. <laughs> 그죠? 많은 미국의 남자들이, 네, 왜냐하면 이제 싸우고 있었기 때문이죠. 네. 2차 세계대전에서, 그죠? 그래서 이들에게 좀 힘이 되고, 전쟁 이제 죽음과 삶을 드나들지 않습니까? 예, 야구 경기를 이제 전쟁이 잠깐 멈춰 있을 때 야구를 보면서 좀 힘을 내라, 뭐 이런 의도가 아니었을까요? 그죠? 그래서 만들어졌다, 이제 수동태로 표현을 하고 있고요. 네. 자, 두 번째는 요 of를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죠? 자, 왜냐면 수식구가 또 들어가죠. 그죠? 남자들 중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some이나 여러분들 some이나 이제 many와 같은 표현 있죠. 네, 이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the가 붙거나 some of the 뭐 이렇게 되거나 the 말고 뭐 some of 뭐 his 이런 소유격이 들어가거나 뭐 that이 들어간다든가 뭐 이렇게 해서 수식어구가 좀 더 들어가게 되면 전치사 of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water이라 합시다, 여러분들. 그냥 약간의 물 하면 some water 하시면 돼요. 그죠? 근데 그 물의 일부 이러려면 some of the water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그죠? Some of the water. 그의 물 중에 일부 하면 some of his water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의 물 중에 일부 이렇게 해서 이런 소유격의 표현이 들어갔기 때문에 of를 넣으셔야 된다. 예, 빠지면 안 돼요, 이 of가. 자, 그럼 남자들이 많은 남자들이니까 이게 단수가 아니라 여기 복수가 되겠죠. Were. 그죠? 복수. 뭐뭐 하는 중이었다. be동사 플러스 ing의 진행형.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됐고요. 자, 한번 가봅시다. 수동 표현 나와 있네요. 됐다. Local tryout. 네, 됐죠? 네. 자, 헬렌은 이제 들었습니다. 들었습니다. There 플러스 be동사는 있다라는 뜻인데요. 이제 would가 들어갔으니까 네, 있을 거라고 들은 거죠. 있을 거라고 들었습니다. 자, 뭐가 있을 거냐? Local 지역. 자, 이 tryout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선수들을 뽑는 제도예요. 뭐 심사 같은 거. 지역 심사가 있을 거라 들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이제 야구 선수를 모집하려고 해요. 근데 이제 그 일반적으로 회사나 이런 데서도 뭐 서류 내고 면접도 보고 하잖아요. 근데 마찬가지입니다. 야구 선수를 이 도시에서 이제 창단할 건데 한번 뛰어보고 싶은 사람들 와보세요. 해서 뭐 달리기도 측정하고 공을 던지는 능력도 측정하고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걸 tryout이라고 합니다. 네, 심사. 이해 가시죠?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죠? 네. 자, 바로 여기에서 이제 그 할머님이 살고 계시던 곳이었겠죠. 그래서 심사가 있으리라 이제 들었던 겁니다. 그죠? 자, 그럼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요. 이렇게 되겠죠? 네. 자, 할머님께서는 네, 궁금해 하셨습니다. What like가 있죠. 자, 여러분들. What like는 네, 무엇과 같을까? 다시 말해서 무엇과 같을까라는 얘기는 how 어떨까 이런 얘기죠. 어떨까? 이런 표현이 있죠. How would it be like? 네, 어떨까 그것이. 그것이 뭔지 아직 모르겠네요. 네, 가주어. 여기가 뭐겠어요? 이제 진주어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떨까? 어떨까? To be on a baseball team이죠. 야구팀에 있는 것은 내가 야구팀이 되는 것이죠. 야구팀에 소속이 되는 것은 내가 야구팀에 있게 된다면 과연 어떨까? 됐죠? 자, 그리고 또 진주어가 또 나옵니다. 내가 야구팀에 들어가서 to make 만든다면 그 야구팀을, 여기서의 it은 우리 그 야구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요거를 받았다고 보시면 되죠. 그죠? 내가 야구팀에 들어가서 야구팀을 만드는 거죠. 어디로 가게? 결승전으로. 그죠? 여기로 되는 것은 어떨까? 우리 고향을 위해서 말이죠. 그래서 직역을 좀 했는데요. 의역을 하자면, 야, 내가 이 야구팀에 이제 심사가 있잖아요. 심사가. 그죠? 야, 내가 야구팀에 들어가서 우리 고향을 위해서 한번 이 팀을 결승으로 이끌어 보면 참 어떨까? 이런 거죠. 이 꿈을 품게 된 겁니다. 그죠?
됐죠, 여러분들? 네, 자, 요런 표현이고요. 요렇게 한번 끊어 볼게요. 자, hanging, which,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녀는 상상을 했습니다. 아주 큰 배너를요. 배너, 우리 그 현수막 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현수막 같은 거. 걸려있는, 이렇게 되겠죠? 어디에 걸려있어요? 자, 야구장에 걸려있는, 야구장에. 배너를 상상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예, 포함하고 있었다. 네. 헬렌 베이커의 이름을 예, 포함하고 있는 네, 야구장의 배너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됐고요. 헬렌 베이커의 이름을 포함하고 있는 게 야구장은 아니고요. 아주 큰 배너 현수막인 겁니다. 그래서 이 which의 선행사는 요거라고 보셔야 돼요. 그죠? 요거라고. 야구장이 선행사가 이제 아닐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요거 현재 분사죠. 현재 분사. 네. 걸려 있는. 네. 이 hang 자체가 걸려 있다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hanging 이제 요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죠? 자, 됐고 이제 여기 선행사가 사물이니까요. 자, which로 받았고요. 뭐 사물일 때 주격과 목적격은 that으로 바꿔 쓸 수도 있다. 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상상을 막 하신 거죠. 야, 내가 야구팀에 들어가서 결승으로 이끌어 우리 팀을. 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내 이름이 야구장 현수막에 이제 딱 실리는 거죠. 꿈을 이제 꾸시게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본문 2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